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해외 거래소인 비트겟의 입금 출금 방법에 대해 처음 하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A부터 Z까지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비트겟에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영상 더보기란 혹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고 거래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의 오십 퍼센트를 할인받으시기 바랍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카드 결제나 현금을 바로 입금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비트겟에서 거래할 수 있는 코인을 국내 거래소에서 구매 후 비트겟으로 전송해야 합니다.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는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방법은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전송 속도가 빠르고 달러 기반인 테더를 구매 후 비트겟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먼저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 로그인을 합니다. 거래소에서 테더를 매수합니다. 테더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업비트와 K뱅크를 연동시킨 후 업비트에 원하는 금액만큼 미리 입금을 완료해야 합니다. 현금 입금 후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코인을 타 거래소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보내놔야 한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래소 검색창에 테더를 입력합니다. 결과에 테더가 나오면 터치를 해주시고요. 매수를 선택합니다. 바로 구매할 수 있도록 시장을 선택합니다. 구매하고자 하는 금액을 입력합니다. 최저 금액은 오천 원입니다. 저는 테스트 삼아 만 원으로 해보겠습니다. 매수를 눌러줍니다. 매수 확인, 매수 주문 접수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제 구매한 테더를 비트겟으로 입금해 보겠습니다. 하단에 입출금을 눌러주고요. 방금 구매한 테더를 검색 혹은 아래 리스트에서 찾아 선택합니다. 자, 그 다음 출금, 출금 주의사항 읽어주시고요. 확인. 자, 그 다음 출금 방식은 일반 출금, 그리고 출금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없는 트론으로 합니다. 확인. 출금 수량은, 어, 전부 다 보내기 위해서는 최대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 다음 확인. 출금 네트워크 및 입금처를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확인. 그 다음 입금처는 거래소 중 비트겟을 선택합니다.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하기 위해서는 비트겟 앱을 실행합니다. 자, 홈 화면에서 입금을 눌러줍니다. 코인 선택에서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업비트에서 산 테더입니다. 혹은 아래 인기 코인 중에 유에스디티를 선택해도 됩니다. 네트워크를 선택합니다. 네트워크는 티알씨 이십 트론을 선택해줍니다. 입금 주소가 나오는데 카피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시 업비트 앱으로 돌아갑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합니다. 출금 신청. 자, 개인정보 국외 이전 동의, 출금 전 잠깐 주의사항 읽어보시고 아니요. 투 채널 인증하기. 자, 가능한 채널 저는 네이버로 해보겠습니다. 확인. 자, 인증이 끝나면 확인. 출금 안내 역시 확인.
자, 업비트에서 출금은 한 오 분 정도 소요되는데, 어, 출금 진행 중이 출금이 완료되면 출금 완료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비트겟 앱을 열어 입금이 잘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홈 화면 맨 아래에서 Asset, 자산을 눌러줍니다. 유에스디티 테더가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의 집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홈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번에는 비트겟에서 출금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역시 입금할 때와 마찬가지로 달러의 가치에 수렴하는 테더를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로 보내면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비트겟에서 출금할 경우에는 펀드 코드가 필요합니다. 자, 미리 펀드 코드를 먼저 설정해 보겠습니다. 비트겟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에 기호를 선택합니다. 자, 프로필 화면으로 들어가면 우측 상단에 화살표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메뉴 중에 Security, 보안을 선택하고 그 아래 펀드 코드를 선택해 줍니다. 펀드 코드는 출금 비, 비밀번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덟에서 서른두 자 사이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 중에 최소 두 가지 이상 포함되어야 합니다. 한 번 더 입력해 주시고요. 제출하기. 가입할 때 입력했던 이메일을 확인해서 여섯 개의 숫자로 이루어진 코드를 입력합니다. 그 아래는 구글 오티피 앱을 실행하여 비트겟 아래 나온 여섯 자리를 입력합니다. 자, 구글 오티피 앱 같은 경우에는 그 옆에 이제 모래시계가 있는데 이게 삼십 초입니다. 삼십 초 이내에 입력을 하던지 아니면 새롭게 나오는 숫자 여섯 자리를 입력하면 됩니다. Confirm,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제 펀드 코드가 설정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Security에서 펀드 코드를 눌러주면 fund code toggle이라고 해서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뒤로 가기를 눌러 홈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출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홈 화면 우측 하단에 Asset, 자산을 눌러줍니다. 상단 메뉴 중에 Withdraw, 출금을 눌러주시고요. 출금 타입은 On-Chain Withdrawal, 코인은 종류는 유에스디티, 테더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 입금받을 주소를 넣는 창이 나오는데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업비트로 다시 돌아갑니다. 업비트 앱을 열고 입출금, 하단에 입출금. 자, 입금받을 코인은 테더, 검색하거나 아래 리스트에서 테더를 확인한 다음 눌러줍니다. 그리고 입금.
입금 관련 안내문을 읽고 확인, 그 다음 입금 네트워크는 트론 선택해 주시고 확인. 자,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확인, 입금 주소 옆에 있는 복사를 눌러줍니다. 확인. 다시 비트겟으로 돌아와 받는 사람 주소 창에 붙여넣기 하고 티알씨 이십 트론을 선택해 주시고요. 자, 출금할 코인의 양을 입력 후 확인합니다. 자, 전부 다 보내려면 all. 참고로 비트겟에서 보낼 수 있는 유에스디티 최소 양은 십 유에스디티입니다. 다 입력했다면 withdraw, 출금, 주소와 네트워크, 코인 양, 그 다음 네트워크 fee, 출금 수수료를 확인한 다음 컨펌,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메일, 구글 오티피를 다시 한번 확인해 줍니다. 아까 설정했던 펀드 코드 맨 위에 입력해 주시고요. 이메일에서 확인한 여섯 자리 숫자, 그 다음 구글 오티피 앱에서 확인한 비트겟 인증번호 여섯 개, 맨 아래 컨펌, 확인을 눌러줍니다. 출금 과정 보기를 누르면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맨 아래 취소 버튼도 있는데 일 분 안에 취소가 가능합니다. 자, 출금이 완료되면 업비트에서 입출금란에 입금 완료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업비트에서 현금으로 인출을 원할 경우에는 이 테더를 시장가로 매도한 후 현금 출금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혹시라도 아직 비트겟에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댓글 혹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고 거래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의 오십 퍼센트를 할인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